네, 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엄청난 신기한 걸 준비했는데요. 바로 숟가락입니다. 짜라란, 숟가락! 숟가락인데요. 네, 이게 그냥 일반 평범한 숟가락이 아니에요. 엄청난 숟가락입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말로 보여드리면은 좀 뭔가 네, 이해가 좀 안 될 수 있어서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몸으로. 뚜루뚜뚜뚜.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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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숟가락이, 오! 이렇게 숟가락이 있어요. <laughs> 좀 생소하지만 이렇게 숟가락이 들어있습니다. 숟가락 패키지예요. 이게 근데 어떤 숟가락이냐면은 엄청나게 신기한 숟가락인데요. 개봉! 자, 제가 숟가락. 오, 네, 이런 숟가락입니다. 이렇게 숟가락. 어, 냠냠냠 먹을 수 있는, 밥도 먹을 수 있고. 근데 제가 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 숟가락은, 숟가락은 먹는데 이용하는 도구잖아요. 그런데 이 숟가락 자체도 먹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음. <laughs> 먹어버려! 음. 네, 이것은 바로 초콜릿 숟가락이에요. 이렇게 초콜릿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때에 사용하냐면은, 이게 제가 커피를 먹고 싶어요. 만약에 커피를 먹으면은 쓰잖아요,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는. 근데 얘를 젓다가 얘를 완전히 빠뜨려 버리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여기서 지가 녹겠죠? 그러면 엄청나게 달달한 커피가 되겠죠? 음. 음. 이렇게 해서 먹는 겁니다. 제가 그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우유 소환! 오! 소환 완료! 돌돌이도 소환! 네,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번 녹여볼게요. 지금 좀 따뜻합니다, 많이. 음, 한번 해볼게요. 어, 밀크 초콜릿이랑 다크 초콜릿이 있어요. 밀크 다크. 얘는 우유니까 한번 다크를 해보겠습니다. 예상이 빗나가죠? 해볼게요. 자.
우와. 오! 색이 변하고 있어. 색이 변하고 있단 말이야. 어. 어? 어, 녹아버렸어. 괜찮습니다. 원래 다 그러라고 있는 거기 때문에 더 빠르게. 오, 초코우유가 돼가고 있어. 초코우유 제작기. 오, 우와! <laughs> 재미없어. 네. 오. 음. 똥당. 계속 진짜 숟가락을 가져오겠습니다. 진짜 숟가락이 아닌 젓가락이다! 또 속았죠? 돌짜리가 너 이거 먹, 먹으면 안 돼, 임마. 오, 초코우유가 됐습니다. 네, 좀 더럽네요. 과연 맛은? 이게 하나당 이천 원입니다. 비싸요. 아닌가? 네. 간다! 네, 거의 다 녹은 것 같은데요. 아, 다 녹았네요. 한번 마셔볼게요. 따로 먹는 게 낫습니다. 예, 이게 어떤 맛이냐면은 그냥 우유 맛이에요. 하나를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엔 밀크 초콜릿. 또 구멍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까 이렇게 해서 구멍 났거든요. 과연 맛이 있을까요? 아, 이거 초콜릿 낭비 아니야? 나중에는 제가 한번 몰카를 또 해볼까 해요. 초콜릿을 똥처럼 만들어가지고 <laughs> 녹여가지고 중탕해서 너무 늦게 뺐다. 퐁당. 됐어. 아, 오, 덩어리가 있어요. 으, 어? 다 된 듯? 한번 해볼게요. 먹어볼게요. 오, 핫초코 맛 나요. 핫초코 맛. 핫초코 맛 납니다. 핫초코. 그 연한 핫초코 있잖아요. 그 맛 나요. 오, 대박. 와, 맛있네요. 아래에 좀 많이 깔아앉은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오, 맛있네요. 맛있어. 음, 맛있습니다. 어우, 네, 초콜릿 숟가락. 네, 너무 리얼리티합니다. 얘는 또 나중에 초콜릿 영상 녹이기 할 때 쓸 초콜릿을 장 남겨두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루고요. 숟가락 초콜릿 한번 구매해서 먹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얘는 세계 과자 할인점에서 구입을 했고요. 정말 맛있네요. 어이구, 이게 참. 아이고. 안녕!